포항 호미반도를 국가해양정원으로 조성하는 방안이 본격화했습니다. 동해안을 대표하는 해안 단구의 특성을 살려 해양 생태계를 보존하고 일대 산재한 인문, 역사, 생태 자원 등을 활용해 해양 힐링 거점으로 육성하는 게 핵심입니다. 장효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안 둘레길에서 만나는 기암괴석과 절벽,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주상절리. 여기에 청보리와 유채의 물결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싼 호미반도의 매력을 더합니다. 해안선을 따라 분포하는 계단상의 지형, 이른바 해안단구의 특징이 호미곶을 중심으로 도드라진 덕입니다. 호미곶은 동해 남부 해안 단구 가운데 평평한 단구면이 가장 잘 발달돼 있고 매우 넓은 암반 생태계도 형성돼 있습니다. 이 호미반도를 국가해양정원으로 조성하는 방안이 기본계획 수립 용역과 함께 본격화했습니다. 수산과 산림 등 보존 가치가 높은 생태자원의 장기흡성, 연오랑 세오녀 설화 같은 인문자원까지 가미해 환동해안의 해양 생태 문화 관광 거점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어, 다른 그 어떤 권역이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런 어떤 산림이라든지 인문 역사, 해양이 같이 어우러진 어, 그런 어떤 지역으로서 그 해양 정원이 되기에 굉장히 좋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구상은 세 개 권역으로 나눠 호미곶과 구룡포는 해양 생태 복원을, 장기권은 역사 산림 치유, 동해권은 인문교육 예술을 테마로 발전 전략을 수립하는 겁니다. 뛰어난 해양 생태계의 체계적인 관리가 핵심이지만 향후 영일만 대교 건설 후엔 관광 활성화의 기폭제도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생태가 파괴되었다가 다시 복원되는 그런 도시로서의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관광적인 그런 요소로도 크게 활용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건은 우선 호미곶 일원의 해양 보호구역 지정과 함께 지역 주민들의 안목을 넓혀 참여를 이끌어내는 일입니다.
해양 환경이 계속적으로 관리가 되고 좋아지면서 수산, 어업 여건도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고 어, 이게 공공에서 조금 추진하는 사업들에 대한 지역의 관심 그리고 어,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동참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경북도와 포항시는 해양정원 조성을 위한 제반사항을 점검하고 주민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 내년 초 예비 타당성 사업 신청에 나설 계획입니다. HCN 뉴스 장효수입니다.